어때? 몸이 가볍지 않아?
좋아. 어제 수영하고 오늘 좀 느긋하게 나자. 어? 그랬더니 아주 몸이 가볍다.
완전 몸이 확실히 가볍다.
수영을 했어야 하니까 좋네.
코어를 딱 잡고 뛰면 괜찮을 것 같아.
무릎이 안 아파.
그러네.
100m 뛰고 지금. <laughs>
와, 진짜 이렇게 짧게 오는데 돈 낸다고?
10km인데?
몰라. 그냥 이 길 간 건데? 4.1유로야.
10km에?
우와. 와, 도둑놈들이다. 야, 우리 지금, 우와. 33km 중에 한 15km 탄 것 같아.
그래, 10km 왔어, 10km. 고속도로 탄 거는 10km 갔다니까? 10km 달리고 또 나와.
또 뽑으래요. 과연 다음에는 얼마를 낼 것인가. 저희 포르투갈라서 기름을 고속도로 들어와서는 처음이네.
이 정도 이게 싼 건가?
그렇겠지? S. 이거.
샘플.
아, 이게 싼 거. 고속도로가 중간에 끊겼다가 다시 고속도로가 있고 이래서 조금 불편하긴 해. 근데 편한 것 같진 않아. 근데 여기에 막 그런 오수 버리고 있는 거가 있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와, 오수 처리를 안 했나 봐. 더러워 죽겠어. 오수가 막 넘쳐 흘러요. 휴게소 구경해볼까? 애드블루 있네. 15.9유로? 비싸네. 우리는 애드블루는 잘 사온 것 같다.
또 되면 되는 것 같아. 멀리 갈 필요 없이. <laughs> 아니 근데 뭐야 이거. 카라반 이 오토 카라바나 세우지 말래. <laughs>
좋은데?
50m 앞에서
진짜?
오, 너무 좋다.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오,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와, 저 좀 봐. 저기 떨어지는 거 봐, 해봐.
이거 뭐 테이크아웃 뭐 사가나 봐.
와.
가는 방향이야. 지키는 거.
우와, 우와, 저
와. 여러분, 여기가 리스본 항입니다. 벨랑탑이 있는 한국에서 동쪽에서 제일 끝쪽 나라인 우리 한국에서 서쪽에서 제일 끝 나라인 포르투갈. 저희 오늘 여기서 정박하려고요.
이게 대항해 시대. 저 위에 모자 쓰고 있는 분은 바스코다가마. 뒤에는 이제 그걸 따르는 사람들. 포르투갈인을 발견하고 브라질까지 정복하러 갈 때 그 사람들을 형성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진취적인 포르투갈인 이렇게 하고 싶네요. 저쪽 다리랑 예수상이랑 요트랑 주말 리스본.
아, 이게 아직 하고 있네.
그러니까 애들 다 지금 하고 올라오고 있어.
오. 아, 해양소년단.
어머, 멋지다. 재밌겠다 진짜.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바다랑 이렇게 친하고 강이랑 친하고 이런 물이랑 친하니 그냥 다 뛰어드는 거지. 물고기야. 가라앉을 것 같은 버스인데.
잘하실 것 같은 느낌은 진짜.
수륙 양용차라고 저 아까 지나갔는데 가긴 간다.
근데 가긴 가는 거야?
앞뒤로. 이게 벨랑탑이랬는데. 바람은 많이 불지만 햇살은 좋은. 이야, 벨랭탑을 보면서, 어우,
벨렘.
와, 해 지는 거랑 너무 멋있다 진짜. 인스타 사진 각 나오겠어. 난 몰랐네. 포르투갈이 브라질이 식민지였는지 이제 알았네. <laughs> 오늘 신났어. 저거는 아무 의미 없는 자세거든? <laughs> 근데도 좋아. 그치? 애들은.
굴러가는 낙엽에도 까르르 까르르 하는.
그러니까 나도 20대 초반에 중반에 애들이랑 막 떼거지로 몰려다닐 때 저렇게 차 가지고 막 애들 몇 명 차 있으니까 순천, 서산, 뭐 속초 뭐 다 돌아다녔을 때 그때 다 재밌었어 다. 아, 지금은 그거 안 해도 재밌네. <laughs> 와, 진짜 인생은 너무 재밌는 거야. 정말 인생은 너무 재밌게 살아야지 좋은 거야. 해 지는 노을을 보면서 이제 마지막 남은 근데 모로코까지 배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배가 흐리고 그러면 안 뜰 수도 있다며. 근데 그렇게 경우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지브롤터 잠깐 튀었다 가야지.
사실 지브롤터가 비쉥겐 지역이긴 한데 영국에서 EU에서
탈퇴해가지고
탈퇴해서 브렉시트 때문에 탈퇴하고 나서 찍어준대요.
여권에 도장을 찍어줘.
그래?
안도라는 그렇게 도장을 찍어준다는 얘기가 난 못 들은 거야.
구름 많이 갔다. 안 돼. 안 돼. 안 돼. 구름 저리 가. 구름 저리 가. 안 돼. 가리지 마. 구름 안 돼.
가리고 있어.
가리고 있죠.
야, 시커먼 구름인데?
아이씨. 아이, 10분 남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내려가려고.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음.
과연 구름이 해를 가릴 것인가 안 가릴 것인가. 여기 여기. 헛과곡도 그럴 것 같아. 나는 근데 헛과곡 가서 해 지는 걸 보러 가는 게 아니야.
그 로카 등대 그거.
서쪽, 그렇지. 서쪽 끝을 왔다고 그걸 한번 찍겠다는 거지. 그거 하면서 내가 재작년에 찍었던 그 유튜브 그걸 올려놓고.
가면 될 거야, 수영아.
근데 이쁘잖아. 뭔가 독특하잖아. 이게 공원인가 보구나. 이렇게 조용한 수도가 있나?
여기 수도에서 4km 떨어진 거야.
아, 에그타르트가 굉장히 유명한 벨렝 수도원에 있는 에그타르트를 여기서 이제 판매하고 굉장히 오래된.
아, 왜 이렇게 바로바로 지루하고 피곤하지?
두 맛있어.
아, 수도원도 약간 목욕탕 느낌 나면서 목욕탕 스타일이 목욕탕 느낌이잖아.
그래서 수도원 밑에 안에를 어? 아, 타일이 많으니까.
터키 목욕탕 막 이런데 이슬람.
이렇게 옛날부터 저렇게 했던 거야. 그치? 계산 먼저 할까? 아니구나.
오면 나중에 아, 나왔다.
와, 이렇게 생겼어?
레몬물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두 개 줘?
어머, 이렇게 많이 주셔? 우와.
아, 내가 갖고 가고 싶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바삭한 거 봐, 이거. 어머. 언니 소리 장난 아니야? 응.
페스트리가 아니네?
그냥 녹네? 이거 감자 맛이 나?
감자로 한 거래. 완전 다르다. 우리가 생각하는 에그타르트랑.
언니, 이건 느끼한 게 아니잖아. 완전 맛있잖아. 1.5? 1.5유로잖아. 1,800원? 다른 데보다는 좀 비싸긴 한데 다른 데가 따라 할 수가 없네, 이거를. 굿모닝입니다. 여기는 리스본 저희의 차박지가 있는 전철역 앞, 수도원 앞. 요 밑에서 굉장히 캠핑카들도 많고 많은 사람들이 자네요. 아침에 비가 오더니 지금은 비가 그쳤어요. 날씨가 왔다 갔다 하는 리스본입니다. 항구에 화장실 있나? 응. 화장실 있네. 여기가 배 타고 어디 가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이 햇살 받은 들어볼까? 커피? Coffee with 에그타르트.
커피? 커피에 나다?
Coffee and nada. Olá. 역시 아침에 어? 자리 있어? 다 이랬나 봐.
뭐 할머니한테, 교수 할머니한테.
그래, 비싼 거였다니까. 우리 저쪽에 앉자. 이거 뭐, 에그타르트인데 맨날 와서 맨날 먹고 싶다. 이게 훨씬 더 달게 느껴져. 그렇지 않아? 아, 얘랑 너무 잘 어울린다. 먹었던 감동이 오늘도 이어지나요?
네, 맛있어요. 일주일 동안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